안녕하세요, 백토카이로입니다. 골반의 중심축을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가 이제 허리 통증, 무릎 통증들을 많이 호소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허리에 도움이 되는 골반 쪽의 스트레칭, 그 다음에 마사지 방법은 뭔지 한번 찍어볼게요. 엎드려 주실게요. 자, 여기 한번 만져볼게요.
어디야?
요, 요거, 요거, 요 라인 쪽, 요거 대퇴골이죠, 요거요.
아파요. 아야. 여기요? 아야.
대퇴골뼈 이쪽도 대퇴골뼈입니다.
으.
자, 놓고, 음.
이빠요.
요 뼈가 이제 올라왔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. 그러니까 이제 전상골반의 형태, 골반이 앞쪽 회전되어 있는 상태니까 자연스럽게 이, 이 여기가 이제 들려 있는 자세더라, 이렇게.
맞아요.
그래서 이제 완전히 펴지를 못하니까 지금의 이제 스트레칭들이 안 된다는 얘기인데요. 자, 일단은 대퇴골이 회전되는 스트레칭이 도움이 될 거예요. 이렇게.
음, 무릎이 아파요. 아, 무릎.
음, 무릎에 이제 자극이 되죠. 그리고 어, 이 그 고관절의 형태에서는 앞쪽에 허벅지 라인까지도 이제 당기는 느낌들이 많이 올 수 있어요. 자극이 있죠?
네.
예, 평상시에 이제 혼자서 스트레칭을 한다. 그럼 이 손을 당겨서 이 발목을 잡고,
땡긴다.
음, 이렇게 이제 당겨서 스트레칭을 해줘라.
응.
그럼 이제 허리에 롤이 생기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힙 근육이 뭉쳐지는 부위도 스트레칭을 좀 해줄 수 있겠죠. 이런 식으로 라인이, 허리의 C자 커브 라인이 우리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. 허리 이제 정상적인 각도가 삼십오 도에서 사십오 도라고 얘기를 하는데, 이 허리를 이렇게 드는 스트레칭 위주로만 많이 가져가지 전체적으로 뒤쪽으로다가 해서 이 다리 라인까지 이렇게 벌려주는 스트레칭들은 거의 많이 하진 않을 겁니다.
응.
그래서 허리 라인 롤을 시켜서 이렇게 허리 롤도 시키고 골반도 좀 더 강하게 스트레칭을 가해주시는 두 번째 스트레칭 방법도 있다는 거. 자, 이렇게 힙 아까 아팠던 부위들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어떠신지?
저런 것 같아요.
덜 피곤하죠?
네.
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걸어서
응, 응. 응.
뭉쳐진 근육들 좀 더 이제 심도 있게 풀어주는 방법도 있죠. 본인의 힙을 다시 한번 만져볼게요. 통증이 있었던 부위들이
음, 괜찮아요.
좀 괜찮죠? 자, 이제 일어나 보시고, 이렇게 해서 이제 골반의 좌우 중립성이 무너지고 골반에 통증이 오시는 분들은 이런 이제 스트레칭도 상당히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이 될 수 있습니다. 엉덩이 힙이 좀 편해졌죠?
네.
네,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